자, 바른 시각으로 보는 바른경제 시간입니다. 한남대 글로벌 아이티 경영학과 강신철 교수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교수님?
예, 안녕하세요.
예, 요즘 뭐 삼바라는 말이 유행입니다.
네.
이게 저희가 알고 있던 그 삼바는 아니죠?
네, 삼바 춤은 좋은데.
<laughs> 예, 그러니까요.
<laughs>
지난 십사 일 증권선물위원회가 삼성바이오로직스와 회계처리 변경을 고의적 분식회계로 결론을 냈습니다.
예.
어, 이번 판결 강 교수님 어떻게 보십니까?
아, 이 사실 자본주의 시장이 제대로 작동하려면 숫자에 믿음이 있어야 되는데 그 숫자를 이렇게 마음대로 조작하고 하는 것도 큰 경종을 울린 아주 뭐 중요한 판결이라고 생각하고요.
예. 예. 사필 규정이다.
네. 그 삼성 같은 그런 대형 기업도 아, 이런 제재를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아, 선례를 남겼으면 좋겠습니다.
예. 현재 이 삼성바이오로직스 증권거래가 이 판결로 인해서 지금 중지된 상태지요.
네.
어, 분식회계 문제가 너무 복잡해서 좀 이해하기 힘들다 이런 분들도 많이 계셔서 저희가 특별히 이 주에 걸쳐서 이 문제를 좀, 어, 여러 각도로 좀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 사건 개요를 좀 전반적으로 설명을 좀 해주시겠습니까?
예, 사실 이거 제가 다루기로 생각해놓고 한 삼 일 꼬박 이거 이해하느라고 <laughs> 너무 복잡해서요.
예. 전문가가 그렇게 이해하기 힘든데 일반 청취자들은 뭐 오죽하겠습니까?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 사건에 이제 여러 기업이 연루돼 있고 또 회계법인과 금융기관도 여러 곳이 연관돼 있어서 아주 복잡해 보이긴 합니다.
예.
근데 사실 꽤, 그 본질을 꿰뚫어 보면은 매우, 매우 단순한 거죠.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삼성그룹이 교묘한 방법으로 고의로 회계처리 규정을 어기고 이제 사 년 연속 적자가 난 삼성바이오로직스라는 그 회사를 이조 원 가까이 이제 순이익이 난 것처럼 뻥튀겨서 아, 국민연금공단도 속이고 증권시장에 이제 상장시켜가지고 선량한 주식 투자들한테 손해를 끼친 이제 전형적인 회계부정 사건입니다.
예. 예.
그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이제 이천십일 년부터 사 년 연속 적자를 냈던 기업이었는데 그걸 이천십오 년에 갑자기 그 자회사인 삼성바이오에피스의 시장 평가의 사천, 그러니까 사조 오천억이 발생해서 결과적으로 일조 구천억의 순이익이 낸 것에 이제 참여연대와 정치권이 의혹을 제기하면서 시작된 거죠.
예. 이게 이제 분식회계라는 거잖아요.
네.
얼굴에 분을 바르듯이, 예, 꾸며서 예쁘게 보이는 것처럼.
맞습니다. 꾸며서, 예, 없는데 있는 것처럼.
예. 그래서 증선위의 이, 어, 내용을, 결정 내용을 보면 자회사에서 관계회사로 변경한 회계 처리가 고의적 분식이다. 이런, 어, 어, 결론을 내리지 않았습니까? 이 부분을 좀 해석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무슨 얘기인지 잘 어려워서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도 있었어요.
예, 그러니까 <laughs> 예, 처음에는 되게 어렵습니다.
예.
이제 금감원, 그러니까 금융감독원이 이천십이 년부터 바이오젠과 이제 삼성 바이오 에피스의 관계를 이제 관계회사로 보고 회계를 처리했어야 되는데, 아, 이천십오 년에 가서야 이제 지분 변동도 없고 아무런 지배력 변화도 없는데, 아, 삼성바이오의 투자 평가 이익을 이제 부풀리기 위해서 고의적으로 회계 부정을 저질렀다고 평가한 건데요.
예.
그러니까 회계법상 투자회사의 지분 변동으로 인해서 어떤, 어, 투자 평가 이익을 보려면 이거는 한 번밖에 할 수가 없거든요. 그 합작회사는.
예.
근데 이제 이천십일 년부터 설립 당시부터 콜옵션을 이제 부채로 인식해서, 어, 바이오젠 그 회사를 종속회사가 아닌 관계회사로 처리를 했으면 이천십오 년에 그 사조 오천억이라는 투자 평가 이익은 발생할 수 없었을 것인데, 아, 이렇게 그 자본이 잠식돼서 그 상장 조건에도 사실 그 당시에 맞지 않았거든요.
음. 예.
근데 이거를 이제 분식 회계를 해서 아, 마치 이익이 난 것처럼 꾸민 거, 이것이 문제가 된 거죠.
자격이 안 되는데 한 회사를, 그러니까 우리들의 회사, 나의 회사처럼 종속회사처럼 꾸며서 이익을 부풀렸다.
예.
음, 이게 핵심이군요.
네.
근데 이 저 보도를 보면 여기에 나오는 등장하는 기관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네.
이 기관들은 도대체 뭐 하는 <laughs> 기관들인지 이것도 좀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최, 네, 최종 발표를 이제 한 거는 증선위인데 그 위에는 이제 금융위라는 기관이 있고요.
금융위, 금감원, 증선위. 예. 예.
그러니까 세 기관 모두 이제 금융시장 거래의 기업 뭐 회계처리 적법성 그리고 공정성 이런 걸 이제 금융 질서를 바로잡기 위한 일들을 하는 기관들인데 이제 금융위원회가 가장 상위 기관입니다.
예.
그 밑에 이제 금감원과 이제 증선위가 있고요. 그래서 먼저 금융위는 아, 국무총리실 산하의 정부기관으로서 이제 금융기관과 금융시장을 감독하기 위한 각종 법령, 뭐 규정 이런 걸 만들고 금융감독원의 이제 검사 결과를 받아서 실제 행정조치를 취하는 예, 정부 조직입니다.
예.
그 밑에 있는 이제 금감원은 일종의 금융경찰로 이해하면 되는데요.
음.
이제 문제가 생기면 이제 경찰처럼 수사를 해서 이제 문제 그 뭐 감리도 하고, 아, 그런 수사 결과를 이제 발표만 하는 기관이고, 이거 결과가 나오면 그 보고서를 바탕으로 아, 증선위, 증권선물위원회가 아, 최종 판단을 해서 이제 법적 효력을 갖는 결과를 발표하는 겁니다.
음. 예. 음. 예. 그러니까 이 금융 쪽에 뭐 어떻게 보면은 비교하면, 비교하면 이제 사법기관이다 뭐 이렇게 이해하면 예, 쉽겠군요.
그렇게, 예, 이해하면 됩니다. 네.
예. 아까 이 판결에 대해서 간략하게도 좀 말씀을 해주셨습니다만 핵심 쟁점이 이 삼성바이오 어, 에피스의 투자회사인 미국 바이오젠을 그러니까 종속회사로 볼 것인지 아니면 관계회사로 볼 것인지 이 부분이 쟁점이었지 않습니까?
예, 맞습니다.
이 부분을 좀 해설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어떤 두 회사 간의 이제 관계가, 그러니까 지분 관계를 서로 공유하고 투자를 같이 하고 있으면은 이게 이제 종속 회사인지 아니면 관계 회사인지 아니면 그냥 단순 투자 회사인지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는데요.
예. 음흠.
그 이제 그 판단 기준이 회계법에 따라서 이제 주식 지분에 따라서 이제 결정을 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보유 지분이 이십 퍼센트 이하이면 이거는 뭐 그냥 주식을 사서 갖고 있는 걸로만 처리하면, 예, 그렇죠.
별개 회사. 예.
별개 회사가 되는 거고, 만약에 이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사이에 있으면 그러면 이제 이게 관계회사로 보고 회계 처리도 이 회계장부를 작성할 때 연결 재무제표라고 해서 두 회사 그 재무제표를 동시에 한 페이지에다 같이 이제 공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음흠. 예.
근데 이제 만약에 오십 퍼센트가 넘으면 이건 이제 지배, 지배력이 있는 거기 때문에 자회사로 보고 종속회사로 처리하기 때문에 그때는, 아, 그죠.
음.
그때는 이제, 아, 제가 잘못 말씀드렸네요.
예.
아까 그, 이게 오십 퍼센트가 넘으면 종속회사이기 때문에 연결재무제표를 작성하고 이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사이에 있으면 이건 관계회사이기 때문에 지분법으로 이제 자산을 인식하는 그런, 에, 세 가지 종류의 이제 그 관계가 설, 설정될 수 있는 거죠.
예, 예. 예. 아하. 예. 이게 회계라는 게 정말 어려워요. 이 전문가들도 헷갈릴 정도로, 예, 어려운 부분인데, 그, 어쨌든 이 부분이 이제 핵심 쟁점이었고, 삼성과, 삼성과 이 증선위의 주장이 서로 이 부분과 관련해서 엇갈리는 것 아니겠습니까?
어렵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삼성 측에서는 처음 에피스를 설립할 때, 어, 삼성바이오로직스가 팔십오 퍼센트 지분을 투자했고, 그리고 이제 바이오젠을 이제 십오 퍼센트밖에 투-, 투자를 안 했기 때문에 이제 종속회사로 본 거죠.
예.
그래서 연결재무제표를 작성한데 아무 문제가 없다고 주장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번에 증선위 이제 최종 판결에서는 에피스 그 설립 당시부터 바이오젠이 이제 오십 퍼센트 가까이 콜옵션을 가지고 있었고, 합작 계약서 내용을 볼 때 이제 실질적인 지배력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처음부터 이건 종속회사가 아니라 관계회사이다.
예.
그러니까, 아, 관계회사 그 회계법에 따라서 지분법으로 회계장부를 작성해야 되는데 이를 어겼기 때문에 이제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는 이제 중과실로 본 겁니다.
음. 예. 아, 여기서 또 <laughs> 넘어야 할 산이 있네요.
네.
콜옵션이라는 얘기가 나왔는데, 이건 또 어떤 얘기죠?
그 콜옵션은 이제 그 되게 벤처기업 만들면 스탁 옵션을 주잖아요.
그렇죠.
그거랑 이제 유사한 건데, 아, 그 주식을 언제든지 유리할 때 살 수 있는 권한을 주는 거죠.
예.
그래서 그 주식의 시장 가격이 이제 원래 팔기로 약속한 가격, 보통 이제 액면가로 하는데요. 발행가나 이제 액면가로 하는데 이거보다 비싸면 그만큼 주식을 샀을 때 이익이 발생하니까 이제 콜옵션을 행사를 할 테고, 만약에 그 회사가 이익을 못 내고 이제 뭐 그 자본 잠식 상태고 이러면은 안 사면 그만이죠.
음. 예. 음.
이제 그래서 그 선택권이기 때문에 아, 콜옵션은 무조건 갖고 있으면 좋은 거죠.
음.
그래서 이천십팔 년 유월 삼십일까지 아, 이 원래 계약서상에 그 에피스 주식의 오십 퍼센트 가까이 지분을 살 수 있는 권한을 아, 바이오젠한테 준 겁니다.
예. 예.
예, 삼성에서. 근데 이제 바이오젠이 콜옵션을 행사하기 전에는 지분이 십오 퍼센트밖에 안 되니까 삼바의 이제 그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종속회사가 되는 거고, 콜옵션을 행사하면 오십 퍼센트 가까이 되니까 관계회사로 바뀌는 거죠.
음. 아, 그렇군요. 이런 것들이 좀 그 안에 포함이 돼 있는 내용들이군요.
예, 예.
예. 그러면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이제 바이오젠을 관계 회사로 인식하고 회계 처리를 했다 이렇게 주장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이천십오 년에 그렇게 했다는 거죠. 이천십사 년까지는 그렇게 안 하다가.
그렇게 어, 그런 어, 이 삼성의 입장으로 보면 그러면 우리는 분식회계가 아니다. 정상적인 회계 처리다. 이렇게 주장할 수가 있는 부분인데요.
네, 그게 이제 바로 이번 사건 핵심 쟁점 중에 하나인데요.
예.
그러니까 삼성 측에서는 이천십오 년에 바이오젠이 콜옵션을 행사하겠다고 의사를 밝혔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이제 바이오에피스의 공정가치를 평가해서 지분법에 따라 이제 정당하게 회계 처리한 것이라 주장하고 있는 건데요.
예.
근데 이제 증선위는 이천십오 년에 바이오젠이 콜옵션을 행사한다는 의사표시가 없다라는 증거를 이제 찾아서 삼바가 고의적으로, 어, 해석해가지고 이제 회계 부정을 저질렀다고 본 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금융위가 일 년 칠 개월 넘게 이 붙들고 있던 이 분식 회계 문제가 일단 이번에 그 증선위의 발표를 통해서 매듭을 지을 수 있었던 거는 삼바에서 이제 작성한 내부 문건이 이제 발견이 됐어요.
예.
에, 근데 만약에 마-, 아마 이 민주당 그 박용진 의원이 이걸 발표했는데요. 이 문건이 없었으면 아마 증선위도 이천십오 년 그 삼성바이오로직스의 회계 처리가 분식이라고 아마 자신 있게 판단하기 힘들었을 겁니다.
음.
근데 이제 삼바 내부 문건을 보면 저도 이거 한 장 구했거든요.
예.
이게 내부 문건입니다, 이게.
아, 이게 결정적인 그러니까 smoking gun이 됐군요.
예. 맞습니다.
예.
여기에 보면 아주 명쾌하게 왜 이런, 아, 일을 삼성이 음모를 했고, 아, 이 당시에 그 회계 기준이라는 거를 다 틀리는 거 알면서도 이렇게 숫자를 조작을 해가지고, 아, 분식회계를 한 증, 정황 증거들이 여기 많이 나옵니다.
예. 음. 예.
그러니까 삼성이 그동안 주장했던 것이 거짓말, 거짓말이었다는 게 이제 밝혀진 거죠.
그런 부분들은 다음 주에 좀 더 상세하게 좀 설명을 부탁드리겠고요.
네. 예, 예.
오늘은 여기서 어, 저, 어, 코너를 마치고 다음 주에 또 삼성 이 바이오로직스와 관련된 다른 어, 많은 이야기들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바른경제 한남대 글로벌 아이티 경영학과 강신철 교수였습니다.
예.